안녕하셨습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사사기 8장 22절부터 35절을 기드온의 이중성과 그 결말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어제 살핀 8장 전반부에서 자신의 요청에 거절했다 하여 동족을 잔혹하게 살해하고 자신의 가족의 보복에 자제력을 잃는 모습을 기드온은 보였습니다. 오늘 본문 8장 후반부에서는 그가 급기야 왕처럼 행동하며 우상 숭배에까지 이르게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더 앞세우고 경외하는 것 같았지만 실제로는 자기 자신을 더 내세우고 우상을 섬기는 이중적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그의 본이 되지 못하며 진실하지 못한 모습 때문인지 그의 죽음 이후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노골적인 우상 숭배, 곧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불신앙에 빠지고 기드온의 가문을 배신하여 그의 가문이 몰락하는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이제 본문을 차례로 살피겠습니다. 첫 단락인 22절부터 28절은 기드온의 이중적 면모를 묘사합니다. 맨 앞에 22절, 23절을 보면 그가 매우 겸손하고 신앙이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니 하니라. 기드온과 그의 후손이 대를 이어 다스린다는 말은 그들이 왕이 된다는 말입니다. 사사는 하나님을 대리하여 일시적으로 백성을 통치하는 직분이라고 한다면 왕 제도는 세습되는 것이라는 점에서 차이가 납니다. 이런 우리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라는 백성의 요청에 기드온은 거절의 답변을 하며 하나님의 왕되심과 주권을 강조하는 경건하지 않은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어지는 그의 행동은 앞에 그의 말이 진심이 아니었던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미디안의 군사들에게서 약탈한 물품 가운데 가장 귀중한 것을 자신에게 줄 것을 요구하며 더 나아가서는 금으로 에봇을 만들게 하고 자신의 성읍에 두어 마치 자신의 가문의 수호신처럼 우상 숭배하게 하는 악행을 저지릅니다. 24절부터 27절입니다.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24절에서 미디안 사람이 아니라 이스마엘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사실 창세기에 보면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첩 하갈의 아들이고 미디안은 그의 또 다른 첩 그두라의 아들입니다. 따라서 엄격하게 보면 뿌리가 다른 족속이라고 할 수 있지만 창세기 37장에서 요셉을 끌고 간 자들을 지칭하여 이스마엘 사람이라고도 하고 미디안 상인이라고도 하는 것을 봤을 때 이미 오래전부터 동의어로 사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도 두 족속 모두 아라비아 사막 지역에서 유목민으로 이렇게 생활하는 가운데 동질화되어서 이렇게 혼용 구분이 잘 안 되면서 이렇게 혼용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른 한편 기드온이 우상숭배를 하게끔 만들었던 에봇이란 출애굽기 28장과 39장에 따르면 아론과 그 자녀들, 곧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입었던 조끼 모양의 의복인데요. 아마도 기드온은 거의 전부 금으로 이루어진 매우 화려하고 값비싼 에봇을 만들어서 자신의 처소에 두고 하나님의 임재가 자신에게 있음을 자랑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에 호응하여 백성들은 그 에봇이 마치 하나님인 양 여기고 기드온의 집을 찾아오며 그것을 경배했을 것입니다. 이런 기드온의 이중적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기드온의 생전에는 이스라엘의 평화를 주셨다고 28절은 말씀합니다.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그렇지만 그가 죽자 그의 가정에서부터 사단이 나고 백성들이 노골적으로 하나님께 배교하고 기드온을 배신하는 비극이 일어나게 됩니다. 먼저 두 번째 단락인 29절부터 32절입니다. 30절부터 31절이 중요한데요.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는 일찍이 신명기 17장에서 왕이 조심해야 할 일들을 가르치셨는데요. 그 중에는 아내를 많이 두지 말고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는 명령도 있습니다. 기드온은 두 가지 모두에 부합되지 않는 통치자였습니다. 특별히 아내가 많고 첩까지 둔 것이 문제였는데요. 9장에 보면 그 첩의 아들인 아비멜렉이 요담을 제외한 다른 69명의 기드온의 아들, 곧 그의 이복 형제들을 살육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비멜렉이라는 이름 자체가 기드온의 비극적 결말을 이미 예고하고 있습니다. 곧 그 뜻은 아비, 즉 나의 아버지와 멜렉, 즉 왕의 합성으로서 나의 아버지가 왕이시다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기드온이 자신의 아들의 이름을 통해 자신이 왕과 같은 존재임을 은근히 내세웠음을 알려줍니다. 이런 그의 교만함이 아비멜렉에게 이어지고 결국 아비멜렉은 형제들을 죽이는 폭군의 모습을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마지막 세 번째 단락인 33절부터 35절에 보면 기드온 사후 백성들이 가나안의 각종 바알 우상들, 특별히 그중 하나인 바알 브롯, 곧 약속 혹은 언약의 바알을 노골적으로 따르고 섬긴 반면에 그들에게 구원을 베푸신 여호와 하나님은 잊어버리게 되었고, 여룹 바알, 곧 바알과 싸운 자라는 별명을 지닌 기드온의 공로도 기억하지 못하고 그의 가문을 후대하지 않았다고 나옵니다. 우리는 기드온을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그는 처음에는 그의 아버지 집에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무너뜨리고 바알과 싸운 자라는 별명을 가지게 될 정도로 신앙이 좋았던 자였습니다. 그러나 미디안 대군과의 전쟁에서 승리 후 자만함에 빠져서 포악한 모습을 드러내기 시작했으며 오늘 본문에서처럼 경건하지 않은 말과 정반대로 왕처럼 행세하며 급기야 에봇 우상을 만들고 하나님에 대한 신앙도 온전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그의 이중적 모습은 그의 가정과 나라의 좋은 유산이 되지 못하고 비극적 결과를 낳게 됩니다. 아무쪼록 우리들은 신앙의 말과 행동이 일치하며 온전히 신실한 자 되어서 가족들에게 귀감이 되며 다른 이들에게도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자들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본문을 통해 신실하지 못한 자의 말로가 무엇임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과 사람들 앞에서 말과 행동이 일치하며 정직한 자였다고 평가받고 귀감되는 자 되게 하소서. 가족들에게도 모범이 되어서 믿음의 유산을 남기는 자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